박지현이 철저한 준비성으로 관객들에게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는 소식입니다. 과연 무슨 이유 때문이었을까요? 박지현은 최근 각종 예능 프로그램 출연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연말 단독 콘서트까지 개최하겠다고 발표해 매일 연습에 몰두하고 있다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 행사 스케줄에 임할 때는 누구보다 철저한 준비성을 보여 팬들의 환호를 받고 있다고 하죠. 박지현은 얼마 전 문경에서 열린 약돌 한우축제 메인 초대 가수로 등장했는데요. 평소 말끔한 모노톤의 정장을 주로 입었던 박지현이 이날만큼은 야구 점퍼 스타일의 의상을 입고 나와 이목을 끌었습니다. 박지현은 진한 버건디 컬러와 화이트 컬러가 매치된 야구 점퍼를 입고 무대 위에 올랐는데요. 박지현은 관객들을 향해 사실 제가 이런 스타일을 입고 축제 현장에 온 건 거의 처음인 것 같다. 오늘 약돌 한우축제를 좀 더 기념하고 축하해드리고자 제가 특별히 한우 색깔이 있는 옷을 직접 골라 입고 왔다. 잘 보시면 이게 최고급 마블링 한우처럼 보이실 거다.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다. 라며 버건디 컬러와 화이트 컬러가 조합을 이루고 있는 야구 점퍼가 한우 마블링을 연상시키기 위한 의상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박지현은 자신의 스타일팀과 함께 이날 행사를 위한 의상에 직접 아이디어를 냈다고 하는데요. 박지현의 센스 있는 의상 선택은 현장에 있던 관계자 모두를 감탄하게 만들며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고 하네요.